원의 방정식이란 거 할 거고요. 야, 원의 방정식에서 이것도 언제 배운 거야?
옛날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지. 옛날이래, 새끼야. 약 육 개월 전에 배운 거야. 자, 원의 방정식이라는 것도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이고, 그 원의 방정식에서 니네들이 배운 게 뭐였었냐면 가장 핵심이 뭐라 했어? 중심의 좌표하고 반지름의 길이만 알면 되는 거잖아.
반지름.
야, 만약에 중심의 좌표가 A, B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을 쓰라 그러면 우리 아무렇지도 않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쓰지.
X Y 마이너스 B R의 제곱. 네.
그, 거기 봐봐. 이런 거 없잖아. 성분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요. <laughs> 성분으로 나타내면 거기 성분으로 안 나타내져 있는 것 뿐이야. 지금 거기 첫 번째 있는 걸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거니까 잘 봐봐. 잘 봐. 자, 원의 정의 자체가 뭐야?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뭐, 자치지.
점, 점들의 모임이 자치.
그러면 그 같은 거리가 뭐야? 반지름이고 한 정점이 중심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정점을 A, B, 이걸 뭐라 할까? A라는 점이라고 하고 그 떨어져 있는 거리를 R이라고 했을 때 그럼 이런 거잖아.
네.
네, 그래. 좌표 평면 안 그리고 여기 A라는 점이 있는데 <clears throat> 얘랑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어떤 점이 있어.
네.
그 점을 P라는 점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이걸 X, Y라고 하겠지.
네.
그럼 이 거리가 얼마라고?
R.
길이가 R이라고. 그러면 항상 우리는 당연히 <clears throat> 위치 벡터를 생각할 거고 이 벡터를 내가 A 벡터라고 할 거고 이 벡터를 P 벡터라고 했을 때 내가 지금 원하는 건 뭘, 뭐의 벡터? P 벡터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P 벡터가 돌아다니는 녀석이잖아. 얘는 고정된 거고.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이 에이피 벡터가 크기가 얼마다? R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건 뭐라고? 에이피 벡터의 크기가 R이다잖아.
R이다.
그죠? 근데 에이피 벡터는 위치 벡터로 나타내면 피 마이너스 에이가 될 거 아니야. 이거의 크기가 R이지. 어머? 이거 나오면 뭐 하고 싶어야 된다고?
제곱하고 싶어요.
제곱하고 싶어야지. 제곱하면
절대값 B 제곱.
어허? R제곱. 이게 거기 써 있는 거야.
아.
그럼 이게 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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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적? 이게 내적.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이게 거기 책에 써 있는 거야. 근데 이걸 성분화 시키지? 이걸 성분화 시키지? 여기서 성분화 시키지? 얘가 돼. 당연한 거 아니야?
아.
봐봐. P좌표가 이거잖아.
네.
X좌표가 이거잖아. 그러면 피 마이너스 에이의 크기는 뭐야? 이 길이지, 이 길이.
네.
이 길이는 뭔데?
X
루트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그게 이거잖아.
R이니까.
아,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위에 거, 위에 거. 요거. 그게 뭐야? R인 거지. 양변 제곱하면 네가 되는 거잖아.
네, 저 질문이요. 절대값 P 마이너스 A 제곱이 저 두 개로 갈리잖아요.
어.
아, 이해됐어요.
어, 그래, 저번에 했지. 이거의 제곱은 A 내적 A라고 했지.
아, 맞아요. 그거 생각났어요. 네.
이거 주의, 주의하라고. 알겠지? 이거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었던 거야. 됐냐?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거랑 별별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벡터로 표현하니까 조금 거시기. 지금 내가 노란색으로 쓴 거 있지, 이거. 이게 엄청 중요한 거야. 봐봐. <clears throat> 얘가 뭐야? 고정된 점이고 얘가 움직이는 점이지. 고정된 점에서 움직이는 점까지 그 크기가 일정해. 그게 뭐라고? 원이야. 중심이 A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이야. 이거 이런 표현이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올 거야. 야, 요 뒤에가 뭐야? 요 다음 단원이 공간이지. 지금 직선의 방정식이랑 원의 방정식을 벡터로 배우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공간좌표라는 게 등장할 거거든. <clears throat> 그 공간좌표에서 니네들이 뭘 배울 거냐면 직선의 방정식을 배울 거고 평면의 방정식을 배울 거고 구의 방정식을 배울 건데 그거를 배우기 위한 기초 작업을 하는 거야. 이렇게 벡터를 표현하는 방법을 지금 여기서 배워서 그거를 공간상에서도 벡터로 표현해가지고 할 거라고. 근데 구도 얘랑 똑같아. 구의 정의도 얘랑 똑같다고. 얘랑 똑같아. 원도 얘랑 똑같아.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 자취잖아. 구는 공간상에서 한 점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자취라고. 똑같아 이거. 이거 똑같은 짓을 할 거야. 우 할 거라고. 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름의 양끝점. 어허? 야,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에서 중요한 건 이거라고 했어, 선생님이. 에이피 벡터의 크기가
누구 오셨는데?
잠깐만.
네? 교육청에서 나왔는데.
네.